자, 팔백칠 번을 보면 A 더하기 B가 삼이다. 그 다음 A, B 곱한 게 일이다. 자, 전혀에서 식의 값을 물어봤어. 뭐 전개해서 정리한 거에서 시작해도 되겠지만 우린 이걸 딱 보자마자 이는 인수분해가 되네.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요. 대놓고 제곱 빼기 제곱이라 줬잖아. 인수분해를 하자. 그럼 안에 거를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면 된다는 뜻이겠죠. 더하면 뭐가 됩니까? 삼 에이 더하기 삼 비 빼면 A 빼기 B가 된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 부분은 A 더하기 B의 세 배밖에 안 되니까 이는 구라고 확정이 됐어요. 얘가 궁금하다 이 말이지. 맞나? 그래서 곱셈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보통 푸는데 나는 이런 걸 보고 만들어내라 그랬지. 계속. 자, A 더하기 B가 얼마다? 삼이고 A 곱하기 B가 일이래요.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걸 보면 바로 아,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을 찾아내야 돼. 이에이비 더하기 B 제곱이 얼마예요? 구. 그럼 이놈이 이라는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A의 제곱 플러스 B 제곱이라는 것은 칠이 될 수밖에 없다. 그때 A 빼기 B라는 것은 위에 걸 이용해서 대놓고 못 찾아. 그래서 제곱을 이용해서 찾는다. 연습 확실하게 해야 돼요. 이런 거. 전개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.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칠이라고 찾았고 A 곱하기 B는 일이라고 줬더라. 계산하면 오. 따라서 A 빼기 B는 뭐가 된다 그랬어요? 제곱을 해야 오가 된다 그랬지? 그러니까 이 녀석은 오의 제곱근이다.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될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야. 이때 A가 커 B가 커? A가 크대. 그러니까 양수인 루트 오밖에 안 된다는 뜻이겠죠. 얘가 루트 오란 뜻이다. 따라서 구 루트 오.